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NE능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05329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10일 오후 4시 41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윤석열 대선 예비 후보 이제 등록했고, 작지만 효율적인 캠프로 예비 후보 등록을 완료를 했죠. 그리고 이제 뭡니까? 그리고 최근에는 좀 이낙연 그 후보가 조금 치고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윤석열이랑 이재명 후보는 소폭 이제 감소세가 나왔고, 이낙연 후보가 조금 치고 올라오는 요런 여론 결과가 나왔다. 그래서 이낙연 관련주들이 오늘 조금 요동을 쳤고요. 근데 뭐 이런 서베이는 언제든지 좀 바뀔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후보들의 어떤 움직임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도 이제 뭐 이슈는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기회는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현재 이제 NE능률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뭐 어느 정도 좀 이제 하락은 조금 진정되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을 좀 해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점이 이제 18,200원인데 여기를 조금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 한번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여기서 조금 내일 좀 한 5일선을 좀 반등을 시켜준다라고 하면 향후 60일선 돌파 시도가 한 번씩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제 수급을 보면 뭐 프로그램 매수세가 이제 들어온 걸로 봐서 이제 외국인 매수세가 좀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코로나 19가 이제 확산세로 접어들면서 이제 NE능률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 관련 주로도 이제 엮여 있기 때문에 비대면 교육으로도 충분히 테마로 엮일 수가 있겠다. 그렇게 일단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가 하락이 나온다라기보다도 이제 반등을 모색하는 그런 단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일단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내일쯤 한 5일선 회복 여부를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내일은 조금 외국인 매수세로 5일선이 회복이 되어진다라고 하면 향후 61선 돌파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추세상으로는 좀 하락 추세이긴 합니다만 이제 5일선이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완만해지고 21선도 사실 뭐 61선이 데드 크로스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모이는 시점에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이평선의 어떤 기술적인 흐름에 따른 거고요. 사실 좀 바로 어떤 윤석열 관련해 갖고 어떤 국민의힘 뭐 입당 뭐 이런 소식이 나온다라고 하면 바로 N자가 아니고 바로 이제 큰 반등이 나와줄 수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향후 이렇게 하락 추세로 가다가도 이렇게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는 항상 호재가 뭐 뜻하지 않는 호재가 한 번씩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 저항 라인을 좀 설정을 해 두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미리 걸어 놓을 필요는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1차 저항 라인은 지금 61선 부근이 되겠습니다. 21,500원 정도, 21,400원 정도 보겠네요. 그리고 2차 저항 라인이 한 22,750원 정도. 만약에 좀 호재가 좀 대형 호재라고 하면 다 돌파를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매물대 저항이 어디서 받느냐에 따라서 좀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현재 이제 구간에서 조금 돌파 매물대를 소화하고 좀 돌파 시도가 나오면 여기까지는 충분히 가격으로 따지면 26,000원까지는 충분히 대형 호재가 터졌을 때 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일단 보여지고, 여기는 좀 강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좀 저항을 받을 수 있겠다. 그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조금 있긴 하네요. 여기도 조금 저항을 받을 수 있겠다. 그래서 한 2만 한 5,000원부터 해갖고 26,000원 그렇게 해갖고 좀 분할 매도 접근이 어떨까. 여기는 좀 너무 강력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만약에 이제 주가가 오름세로 좀 이제 급등을 하게 되면 여기서는 저항을 충분히 받을 수 있겠다. 그렇게 일단 그런 접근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NE능률 뭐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죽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매집해서 끌어올리고 이제 내려온 만큼 여기를 강력하게 이제 하방으로 이탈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일단 보시고 NE능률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고, 카톡 친구 추가를 통해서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VIP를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요. 서비스를 1년 VIP가 있고 여기서 이제 단기 VIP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어떤 스타일에 맞는 나는 좀 빠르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단기, 그리고 나는 조금 호흡을 좀 길게 가져가고 싶다, 일하는데 주식 매매하기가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년 VIP로 이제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단기 VIP 저희 브라보 팀 수익률입니다. 쭉쭉쭉 이제 좀 꾸준하게 이제 수익을 드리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1833-6014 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